자, 혹시 모를 구멍을 메우는 것은 물론 고등 내신 수능까지 커버하는 완전학습 Grammar. 이번 강의는 접속사 whether, if, 뭐뭐인지 아닌지입니다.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 오른쪽 페이지에, 오른쪽 페이지에 필기 공간에 필기를 하면서 제가 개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음, 여러분들이 접속사라는 거 어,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잡아드리면 접속사는 말 그대로 뭔가를 접속시켜 주는 거예요. 근데 뭘 접속시켜 주는 거냐? 자, 주어 동사를 갖고 있는 주어 동사가 있는 절과 절을 어, 서로 이어 붙여주는 게 이어 붙여주는 게 접속사다. 자, 수업 시간에 제가 세모 표시하면 접속사죠. 그래서 절과 절 덩어리를 연결해 주는 게 접속사다라는 개념을 이제 명확하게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 I like, 자, 피자. 내가 피자를 좋아해. 자, 그리고 접속사인 and를 썼어요. 자, 그리고 나는 피자하고 Coke, 뭐 콜라를 좋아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면, 어, 얘는 단어하고 단어인 피자하고 콜라를 연결했잖아요, 선생님. 그럼 접속사가 아니네요. 그러면 and가 전치사인가요? 자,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영어는 같은 말을 굳이 불필요하게 두 번 쓰는 걸 싫어하죠. 그래서 여기에 사실은 I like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문장 안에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두 번 들어가 있고 그렇게 절과 절을 그냥 아무런 장치 없이 연결할 수 없기 때문에 문법적으로 접속사를 할 수 있는 and가 사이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참고로 이 and는 앞에 있는 I like pizza와 뒤에 있는 I like coke가 둘 중에 어느 게 더 중요하고 어느 게 덜 중요한 그런 관계가 형성되지가 않죠. 그럴 때 쓰이는 접속사를 우리가 그럴 때 쓰는 접속사를 우리가 무슨 접속사라고 얘기해요? 바로 등위 접속사라고 하죠. 등위 접속사라고 부르죠. 같은 무게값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등위 접속사에 뭐가 있어요? And, but, or 정도가 있죠. or 정도가 있죠. And, but, or 정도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and, but, or로 연결되는 애들은 서로 무게값이 누가 중요하고 누가 덜 중요하고가 아니라 동등하게 연결되는 애를 등위 접속사라고 하죠. 자, 근데 이 등위 접속사에 반대되는 개념인 종속 접속사라는 것이 있는데 이 종속 접속사가 여러분들 어, 상당히 중요하고 많은 시험에 출제가 되고 또 그만큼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개념이에요. 자, 종속 접속사라는 건 말 그대로 뭔가에 종속되어 있다. 즉, 하인 같은 느낌이에요. 하인이 있다라는 건 반대 개념으로 누가 있다라는 거예요? 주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절에서 뭐 주절이 있고요. 주절이 있고요. 다음 종속절이 있고요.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죠? 그게 바로 주절이 문장의 주인이고 종속절은 그 주인을 support하는 역할을 하는 하인의 개념이다. 즉 등위 접속사와 개념이 완전히 다르죠. 등위는 둘 다 동등한 이점이라면 종속 접속사는 주절을 support하는 약간 부품처럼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의 접속사를 종속 접속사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 들어보면, 자, I wonder, 나는 궁금해요. 자, 뭐가 궁금하냐? 오늘 배우게 되는 whether if를 한번 써볼게요. Whether if he can speak English. 자, 그가 영어를 말할 수 있는지가 궁금하대요. 자, 예를 보시면 지금 접속사 whether if에 의해서 whether if에 의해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종속절로 하나의 덩어리가 됩니다. 하나의 덩어리가 돼. 하나의 네모칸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문장을 들여다볼 수 있냐? 전체 문장의 주어를 I라고 보게 되고 wonder를 동사로 보게 됩니다. 당연하게. 그러면 내가 궁금해한다. 뭐를? 이 네모칸 전체를 궁금해하는 거죠. 그럼 이 네모칸은 문장에 뭐가 되는? 목적어가 되는 삼형식 문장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라는 얘기예요. 전체 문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지금 whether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종속절은 전체 문장에서 일개 하나의 부품인 목적어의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접속사라고 얘기하는 거야? 종속 접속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알겠나요? 자, 근데 이 종속 접속사는 다음에 세 가지의 종류로 구분이 돼요. 첫 번째, 방금 본 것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라는 명사절의 접속사. 두 번째, 형용사절의 접속사. 세 번째, 부사절의 접속사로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즉, 명사절의 접속사, 지금 방금 본 whether나 if처럼 명사절의 접속사가 사용이 돼서 만들어지게 되는 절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절은 명사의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명사의 역할을 한다, 하게 된다는 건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하는 그러한 자리에 쓰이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형용사절의 접속사는 여러분들이 문법 시간에 뭐라고 배우는 애냐? 바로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라고 배우는 애들이고, 얘네들의 특징이 뭐였어요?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게 돼 있죠. 근데 그 선행사의 품사가 뭐냐? 명사예요. 선행사를 수식한단 말이에요. 선행사를 수식한다. 즉 명사를 꾸며준다. 명사를 꾸며주는 건 누가 하는 거예요? 형용사의 역할이죠. 형용사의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의 역할. 그래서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를 우리가 형용사절의 접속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 제일 종류가 많은 부사절의 접속사가 있는데, 이 부사절은 부사절의 접속사에서 만들어진 이 네모칸 부사절은 문장 전체를 수식하거나 혹은 문장의 동사를 수식하는 그러한 부사로서의 역할을 담당해 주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사절의 접속사는 너무 종류가 많아서 너무 종류가 많아서 그 의미로 분류를 해놨어요. 의미로. 자, 어떻게 분류를 해놨냐? 시간의 의미를 갖는 애, 이유의 의미를 갖는 애, 그 다음 조건의 의미를 갖는 애, 그 다음 뭐뭐 일지라도 라는 양보의 의미를 갖는 애, 그 다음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의 의미를 갖는 애, 그 다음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가 어떠어떠해요 라고 결과의 의미를 갖는 애, 그 다음 자 뭐뭐처럼 뭐뭐와 같이 라는 그 형태와 모양처럼이라는 양태 접속사, 그 다음에 앞뒤 상황이 대립되는 대조의 상황. 그러니까 보통 양보를 대조랑 같이 놓고 보는 경우도 이렇게 분리해서 따로 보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의미적으로 보면 대략 여덟 가지 정도로 그 분류가 됩니다. 그러면 자, 오늘 배우게 되는 우리가 오늘 배우게 되는 whether, if는 이 세 개 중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애냐면 결론적으로 얘네들은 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게 되냐? 한 가지 역할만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한 가지 역할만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whether는요. Whether는 두 가지를 해요. 명사절의 접속사와 부사절의 접속사. 명사절의 접속사일 때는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가 됩니다. 자, 부사절의 접속사일 때는 얘가 양보가 됩니다. 양보가 돼서 뭐뭐인지 아닌지든 간에 아무거나도 상관이 없어. 뭐뭐일지라도 상관이 없어. 뭐뭐인지 아니든지 간에 든지 간에 뭐 이런 의미예요. 알겠나요? 자, 그 다음 if는 역시 명사절과 부사절을 하고 그 다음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건 if가 부사절을 할 때 뜻을 제일 많이 알죠. 그게 바로 조건이고 아시다시피 만약 뭐뭐 라면에 해당을 하고 명사절일 때는 whether랑 완전히 똑같아서 의미가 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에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쓸 수 있는 그러한 명사절의 접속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얘네의 공통점이 뭐예요? 얘네의 공통점은 명사절의 접속사가 돼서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로 쓰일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공통점이죠. 그죠? 그 다음 둘 다 무슨 절을 할 수 있어요? 부사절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부사절일 때의 의미는 서로 완전히 다르죠. Whether가 부사절일 때는 뭐이든지 간에, if가 부사절일 때는 조건으로 만약 뭐뭐라면 정도로 의미가 달라진다 하는 그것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개념으로 정립한 후에, 자, 지금부터는 왼쪽 페이지로 넘어와 볼게요. 자, 접속사 whether와 if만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I wonder whether if she has a brother입니다. 자, 나는 궁금해 그녀가 자, 남동생, 남자 형제가 갖고 있는지를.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예문은 여기에 있는 이 예문은 if나 whether가 뭐로 쓰인, 명사절로 쓰인 그런 애를 한번 보자는 거죠. If가 접속사 if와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명사절을 이끌 수 있다. 자, 지금 보는 예문들은 명사절의 예문입니다. 자, whether나 if가 이끄는 명사절은 주로 wonder, know, ask, tell 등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데 불확실함을 나타내는 표현인 wonder, be not sure, don't know 등의 표현과 함께 쓰이는 경우가 많다. 그 이유는 뭐냐? whether나 if 뒤의 내용은 팩트가 아니라, 사실이 아니라 몰라서 물어보는 의문사항이 등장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내용이 갖고 있어라는 팩트가 아니에요. 그들이 초대를 받았다라는 팩트가 아니고 모르는 사실이에요. 의문사항이기 때문에 여기에 if나 whether가 앞에 있는 거고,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되고 얘네가 이렇게 되고 얘네가 이렇게 돼서 전체 문장에 지금 다 뭐의 자리에, 목적어의 자리에 포진되어 있는 거죠. 목적어를 하니까 명사절이겠죠. 명사절이라는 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셋 중에 하나를 하면 명사절이라고 하는 거니까. 이해됐어요? 자, 이렇게 명사절을 할 때는 뭐하고 뭐를 둘 다 써도 된다? if나 whether를 둘 다 써도 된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원리, 원리가 잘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자, or not은 반드시 쓰는 건 아니고 그냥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자, 그 다음 whether와 if의 차이점. 자, 요 차이점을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차이점 볼게요. whether와 if 모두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지만 주어나 보어 자리에는 if를 잘 쓰지 않고 whether를 쓴다. 간단히 말할게요. whether는 명사절의 접속사로 주어, 목적어, 보어 모두 사용 가능해요. 자, 근데 if가 명사절의 접속사일 때 얘는 목적어 자리만 사용을 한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주어나 보어 자리는 잘 안 쓴다니까. 자, 지금 보세요. 이 whether절이 전체 문장에 doesn't matter라는 동사보다 앞에 나와서 주어 자리에 있잖아요. 주어 자리에서는 이렇게 if를 활용해서 쓰지 않는다고요. 그 이유는 맨 앞에 대문자 if를 쓰면 우리가 부사절의 조건과 혼동을 할 수 있는 여지가 크기 때문에, 혼동을 하기 때문에 if를 쓰지 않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차이점, whether의 경우 바로 뒤에 or not이 나오기도 하지만 if or not이라는 표현은 영어에서 쓰지 않습니다. I have no idea where, uh, whether or not they trust me. 그들이 나를 신뢰하는지 혹은 or not 아닌지를 나는 아무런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I have no idea는 뭐랑 같은 거예요? I don't know죠. I don't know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건데 이렇게 or not이 붙어 있어도 상관이 없는 게 whether지만 if or not이라는 표현은 존재하지 않는다. 알겠죠? 알겠죠? 자, 그 다음 whether는 to부정사와 함께 쓰인다. 함께 쓰일 수 있다. Whether to buy. 자, 이거는 우리가 어떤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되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와 같은 개념이에요. to부정사와 같은 개념입니다. 자, 예를 들면 여러분들 알고 있는 what to do 있잖아요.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거랑 똑같이 whether가 들어가면 살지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am just considering, 나는 지금 단지 그냥 고민 중이야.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살지 말지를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인 것처럼 whether to부정사도 역시 명사 자리에서 명사적인 용법으로 쓰인다 라는 정도만 아시면 되고, 그 다음 지금까지 한 거를 한번 정리해 보자라는 거예요. Whether, if가 어떻게 다른지, 공통점은 뒤에 완전한 절이 오고 그 다음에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를 확실하게 전달하기 위해 or와 not을 붙일 수 있는데 뒤에 붙여야 돼요. 자, 근데 차이점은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다 할 수 있는 게 whether인데 if는 목적어의 역할만 한다. Whether가 바로 뒤에 or not을 붙였을 수 있지만 if는 바로 뒤에 or not을 붙였을 수 없다. 그 다음 whether to 부정사의 형태로 쓸 수 있는데 if는 if to 부정사는 쓸 수 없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마지막 whether. 자, whether는 명사절로 쓰일 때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되나 부사절의 접속사일 때는 뭐뭐이든 아니든지 간에 라는 양보의 의미를 지닌다. 자, 요거는 제가 앞에서 옆에서 설명을 드렸죠. Whether는 명사절뿐만 아니라 부사절이 될 수 있는데 그때는 A든 B든 상관없다 라는 양보의 의미, 일지라도의 의미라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 있는 이 whether절은 전체 문장에서 컴마로 분리돼서 지워도 상관없는 자리, 전체 문장을 꾸며주는, 전체 문장 뒤에 문장을 꾸며주는 부사의 역할을 하고 있고, 당연히 부사절이고, 그때는 양보의 의미로 읽어낼 수 있는 문법적인 시각이 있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그것을 좋아하던 혹은 좋아하든지 간에, 안 좋아하든 간에 그건 나랑 상관없어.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나는 살 거야. 그래서 뒤에가 강조되죠. 이해되셨어요? 됐나요? 자, 이때는 if로 당연히 바꿨으면 안 되겠죠. if는 부사 들을 때 의미가 완전히 다르니까. 뭐였죠? 조건, 만약, 뭐뭐라면의 개념이었죠. 이해되셨죠? 자, 이번 기회에, 이번 기회에 제가 오른쪽에서 설명드렸던 접속사의 개념, 등위절은 뭐고, 종속절은 뭐고, 그 중에서, 자, 종속절에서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은 왜 이렇게 이름이 따로따로 구별되어 있느냐 하는 역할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는 것이고, 그 다음 우리가 오늘 배웠던 whether와 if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공통점과 차이점을 명백하게 인식을 해줘서 다시는 whether if를 들여다보는 일이 없게끔 철저히 학습을 해주세요. 자, 접속사 whether if는 여기까지입니다.